한 십 킬로미터도 뛸 수 있어. 어머, 진짜 너 근데 너무 예쁘다. 가짜의 삶. 졸라 힘든데요? 아, 씨발 힘들어. <laughs> 엔돌핀이 돌까 아니면 승질이 돌까? 이게 끝이야 나는. 아. 어! 어! 어, 오빠 안녕하세요. 아, 정말.
다 먹었어? 너무 부럽지?
오늘 저희가 만난 게 러닝을 하려고 만난 거잖아요.
아직 어둑어둑하다. 이제 해짱 뜨겠다.
건강하진 않은데 건강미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는.
그래서 저도 운동을 하려고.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러닝 영상 같은 거 좀 보셨어요?
러닝 영상? 러닝 영상을 왜 봐? 그냥 가서 뛰면 되지. 이 시간이 되게 호기로운 진짜. 왜 근데 밝기 원래 되게 쨍해지거든. 올해 되게 쨍쨍한데 날씨가 구리구리하네.
이것도 어쨌든 운동의 일환이잖아요, 저희.
아, 맞아요.
유다연 시집가기 프로젝트.
아니야. 나는 가제를 다르게 정하기로 했어.
뭘로요?
저는 제 채널의 가제를 십 준비하기, 남자친구 뭐 만들기, 취미 만들기. 지금까지 계속 일만 하다 보니까 여유 시간이 주어지면 내가 뭘 할지 아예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하루 종일 쉬는 날인데 너무 아깝잖아. 밖에서 놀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는데 정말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이, 삼 일 동안 밖에 안 나갈 때도 많고, 그래서 뭔가 쉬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뭔가를 해봐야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호기롭게 나는 운동을 하겠어 라고 해서 샀었던 운동복도 있었어. 이건 뒤에 등이 뚫렸고 이거는 밑에 묶은 것처럼 나온 거야.
네.
얘는 그 운동할 때 입었던 그냥 티셔츠.
아.
내가 이거를 샀던 이유가 이게 엄청 두껍거든. 레깅스가 막 운동할 때 보면은 배가 이렇게 볼록 나와 보일 수도 있잖아.
예, 예.
근데 이렇게 두꺼운 거 보면 배가 진짜 일도 안 나와.
레깅스를 고르는 기준이 그러면 내 배를 감춰주냐의 여부예요?
웬만하면 뭐. 그리고 싼 거 사요. 세일하는 거. 이거는 운동하려고 젝시믹스에서 지그재그 들어가면 가끔 젝시믹스 할인하잖아요. 그때 샀어요. 두 개에 이만 이천오백 원인가? 이것도 그 추성훈 선수 와이프가 선전하는 <laughs> 선전.
운동하면서 이제 마음가짐 같은 게 좀 있으세요?
내가 항상 운동할 때 옷 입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 하기 진짜 존나 싫다. 운동하는데 뭐가 이렇게 행복하다고 하는 거야. 하나도 안 행복한데. 옷 갈아입고 올게. 운동 갈까요?
아까랑 다른 사람이.
원래 이런 거 할 때는 약간 뛰고 해야 멋있는 거 아니야?
아,
아,
제...
근데 이렇게 하면 되게 운동하는 여자 같지 않아?
아, 뭐 그렇긴 하죠. 어제 말씀하신 대로 그럼 첫 시작을 난지로 해서.
내가 난지가 편.
음.
난지에서 너무 오래 촬영을 해서 그런가? 아니, 주변에 운동을 취미로 하는 사람들이 정, 진짜 많더라고. 그래서 그때 개그맨 김승진 씨랑 같이 뭐 촬영하는데 러닝 뛰는데 너무 행복하다는 거야, 매일.
음.
요즘에도 스토리를 승진 씨가 맨날 올려. 뛰고 나면 엄청 상쾌하대. 근데 난 별로 너무 힘들어 보이기만 하는데 상쾌하다 그래가지고. 아니, 날씨가 꾸리꾸리하네. <laughs>
이게 딱 러닝 뛰기 좋은 날씨예요.
진짜.
안 타고.
보통 운동하실 때 아침에 하세요? 아니면 밤에 하세요?
마음을 다잡아요. 아, 체력이 있어야 돈을 번다. 그래, 아침에 일어나자. 그렇게 삼 일 가요. 삼 일 되면 몸이 너무 아파와.
피티 같은 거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받아, 어, 받아봤죠. 근데 끝까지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어. 난지 한강공원 와봤어요?
여기는 처음 와봐요. 여기로 첫 러닝 코스를 잡으신 이유가 있나요?
제가 이천십칠 년에 처음 자동차 유튜브를 시작을 해서 한 오 년 정도 했는데, 그때 거의 그 자동차 유튜브 찍을 때 항상 난지 한강공원 여기를 왔단 말이에요. 여기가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어, 뭔가 난지 한강공원은 나의 그 유튜브 첫 발판이 되어준 장소고, 제일 많이 봐서 익숙한 그런 동네고. 어! 승진아! 어! 승진아, 내 유튜브에 아까 네 얘기 했는데 안녕.
어. 뭐라고?
너 러닝 뛰는 거 보고 나도 러닝 뛰었다고.
아, 제가?
맞아, 승진이 이쪽 동네 살거든요.
아.
어, 어, 오빠 안녕하세요. 아, 저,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저 찍고 있는.
안녕하세요.
어머, 오빠 너무 얼굴 저렇게 내놓고. 어, 날씨 진짜 너무 좋다.
딱 오늘 뛰기 좋죠?
어.
평소에 하시는 스트레칭 같은 게 있으신가요?
스트레칭. 피디님이 운동했었으니까 좀 하다가 이상한 거 알려줘요.
운동 시작하기 전에는 멀리서부터, 그 다음에 무릎, 그 다음에 이제 상체, 목,
심장에서. 응. 아, 어지러워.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리 해서 땡, 쭉 당겨주세요. 몸쪽으로.
됐어? 됐어? 휴. 내가 이 시간에 한강 런닝.
막상 하면 또 다릅니다.
진짜요?
막상 하면 또 다를 거예요.
이거 하는 거 여기 이게 더 되겠다, 운동.
이 신발은 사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치, 에이씨지 누가 안 주지. 사지, <laughs> 사야지. 에이씨지인데.
왜 사신 거예요?
이거 전 남친이 에이씨지를 좋아했어.
물건 중에 좀 전남친과 관련된 게 좀.
원래 같이 있는 친구들의 영향 막 이런 걸 많이 받잖아요. 그 사람을 통해서 많이 배우는 거지.
그럼 약간 그런 거 안 버리세요? 전 남친이 선물해주거나 약간.
어, 집에 어디가 다 있을걸요? 편지도 있어. 편지 같은 것도 어디 구석에 있, 보면은 다 있어. 나도 까먹고 잊고 살았는데 굳이 그거를 찾아서 어떻게 갖다 버려. 그 사람을 못 잊어서 안 버리는 게 아니라 진짜 어디 있는지 까먹어서. 거기다가 의미 부여를, 의미 부여해봤자 한도 끝도 없어요. <laughs> 소개팅 컨텐츠를 했었어. 예전에 차이슈에서. 여기서 했어요. 이 시, 이 가게 저 의자 저기서. 처음 소개팅을 했는데 어떤 분이 소개팅 한다면서 선물로 속바지를 가지고 온 거야. 맨날 팬티 보이시던데 이거 좀 입으세요 이러더니 야마 돌아가지고. 진짜 속옷 사오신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그건 오바죠. 속바지요, 속바지.
여기서 상준이 오빠랑도 소개팅 하는 컨텐츠 또 찍어서 오빠 자전거 타고 내려와서 여기서 나는 예쁜 정장 원피스 입고 오빠는 자전거 타는 복장 입고 소개팅 <laughs> 컨텐츠 여기서.
여기가 진짜 추억이 많으시네요, 난지 쪽이.
많죠. 여기 오면은 뭔가 내 삼십 대가 보이는 것 같은 느낌? 아, 여기선 뭘 입고 어떤 컨텐츠로 누구 데려와서 어떻게 찍었었는데 오 년 동안. 배고파. 망원까지 가서 거기서 스타벅스 한 잔씩 먹으면 진짜 좋겠다. 가요? 해요? 아, 무서워! 아! 아! 그 제가 진짜 뛰는 폼이 웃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웃기면 이렇게 뛰라고 코칭 좀 해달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팔을 좀 더 오므려라. 막 이런. 알죠?
슬슬 이제 한번 뛰어볼까요?
뛰어. 이건 가, 가짜의 삶이야, 근데.
왜요?
내가 이렇게 한강에서, 한강을, 이거 보는 사람들은 아무도 안 믿을 거야.
아니, 이거 뭐 믿고 안 믿고가 아니라 저희가 해보는 거잖아요.
그치? 우리 피디님이 나 건강하게 만들어주려고 셋이 같이 뛰는 거잖아요.
그럼요.
집도 왔는데 새벽 여섯 시부터 불러가지고 이러고 몇, 얼마나 뛰어요? 힘들 때까지 근데 이렇게 뛰어요? 러닝 초보잖아.
네, 처음에는 그래서 어쨌든 처음 하시는 거니까.
그러니까 힘, 아니야, 그래도 여러 번 시도는 했었어. 실패해서 그렇지. 나도 근데 그게 멋있어 보이긴 했어. 한강을 뭐 한 시간씩 이렇게 뛰었다 뭐 했다 이런 사람들 있으니까 나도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긴 했었어.
힘들어.
잠깐 쉬었다 갈까요?
이게 왜 기분이 좋은 거야? 도대체 아침 러닝 뛰면 왜 산책?
다시 가야 됩니다. 지금 이제
아, 쉴 때는 이렇게만 쉬는 거예요?
걸으면서.
아, 속도는 이 정도가 맞아요?
지금 딱 그냥 어차피 안 힘들 정도로 천천히 하는 거니까.
와, 한강이다. 아, 근데 뛰시는 분들이 많네.
엄청 많죠.
아침에, 이 아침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 다 진짜 건강하게 사시네.
망원공원 가보, 와본 적 있으세요?
거기 한강공원, 뭐야, 그 스타벅스 이쁘잖아요. 원래 시골 애들은 그런 한강 끼고 뭐 있으면 한 번씩은 가줘야 돼.
여기가 그리고 소개팅 자리로 많이 와요.
여기?
요 앞에 한강이 딱 보이는데 야경이 엄청 예뻐가지고. 지금 아직 사백 미터 왔습니다.
와, 이거. 아, 진짜. 생각보다 많이 짧게 왔네.
여기서부터는 조금 그래도 좀 뛰어볼까 봐요.
응. 이거 지금 뛰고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좀 워밍업이었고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근데 지금 되게 씨에프 같아요.
아, 진짜요? 운동화 광고 들어왔으면 좋겠다.
천천히 하는 거니까.
뭐야,
여기서 오르막이니까 살짝 쉬었다 갈까요? 지금 이제 몇 킬로 왔을 것 같아요?
이 킬로미터.
일 점 삼구.
킬로? 보통 몇 킬로 뛰어요, 사람들이?
아, 처음 시작하면 한 삼 킬로미터 뛰죠.
와, 이거 한낮에 뛰는 사람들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뛰고 막상 또 집 가면 잠 안 오실걸요?
진짜요? 왜요?
엔돌핀이 막 돌아가지고.
엔돌핀이 돌까? 아니면 승질이 돌까? 택시 타고 집에 갈 것 같은데. 어머! 데이트하기 너무 좋다. 그치?
네.
이 길 걸으면 너무 좋겠네.
만약 남자친구가 매일 이 길로 런닝하자고 하면 하실 거예요?
너나 해, 너나. 너나 해.
그럼 만약에 광고 들어와서 하자고 하면?
해야죠. 해야지. 그러면 한 십 킬로미터도 뛸 수 있어.
진짜요?
그럼.
그럼 광고 들어왔다 생각하고 다시 뛰시죠.
어머, 진짜 너 근데 너무 예쁘다. 데이트 이런 데 가서 데이트 좀 해요, 젊은 피디님. 나이도 젊은데.
여기 어디야? 무슨 동네야? 여기 이정표가 없어.
그러게요.
양화대교다.
아, 양화대교네.
저 한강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가자. 물 한 잔 먹고. 서울 생활 십사 년 만에 아침에 한강을 뛰어보는 건 십사 년 만에 처음이었어요. 젊은 총각 덕분에 고마워요.
진짜 그래도 솔직히 말하면 조금 상쾌하긴 하죠.
아니, 나는 상쾌 막 이런 거보다는 주변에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있으면 동기부여가 돼서 좋단 말이야. 동기부여가 되네. 아, 그래. 집에 누워있을 때가 아니다. 아! 아. <coughs> 일로, 일로 가. 아, 배고파. 아, 이게 내가 밥을 잘 안 먹는데 이게 러닝하니까 좋은 건 있네.
배고파지네.
배고파. 건강해지겠지? 이렇게 하면?
아이, 그럼요.
운동도 도끼야, 도끼인 것 같아, 도끼.
맞아요.
도끼가 있어야. 여기 안 나오나, 다들? 운동하면? 너무 힘들어서. 아, 집에 가고 싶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무슨 오기로 이렇게 멀리까지 왔어.
갈 때 그만큼 좋았다는 뜻입니다.
긍정적이시네요.
여기서부터 진짜 이제 마지막.
나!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오르막이야! 오르막이야!
거의 다 왔어.
어. 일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몸을 풀고 들어가시면 돼요.
아이고, 드디어 왔네.
네. 러닝 처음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뭐, 상쾌했어요.
또 무슨 생각했어요?
꼬물이랑 뛰면 좋겠다. 나중에 꼬물이랑 한번 와봐야겠어. 그냥 이제는 이 한강을 보면, 아, 저 아파트는 얼마일까? 저 한강 보이는 저 아파트는 오래돼 보이는데 저것도 얼마일까? 그 생각밖에 안 되지.